AI 플랫폼 아테나, 뭐 길게 이야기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솔직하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 AI 아테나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으실까요? 저는 이거 처음 알았거든요. 그리고 여러분들 사실 모두가 챗 GPT를 사용하지 않을까요? 누가 이렇게 좀 구석에 숨겨져 있는 아테나를 사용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는 첫 번째로 저는 의심이 듭니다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업은 영속성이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. 두 번째, 모바일 플랫폼 모피어스 스위트. 이거는 어쨌든 간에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가성비를 위주로 하는 회사들이 좀 많이 할 거라고 생각이 되고, 이 가성비에 대해서 경쟁하는 업체들도 상당히 많습니다. 이런 것들에. 거기서 간택을 받았기 때문에 어쨌든 한번 플랫폼을 들이면은 그 인터페이스의 모든 기업의 인원들이 익숙해질 거고 변경의 가능성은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유지 보수 부분 혹은 서비스를 이어나가는 부분에서 분명히 꾸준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게 평가는 할 수가 있습니다.